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로 삼십삼 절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을 발견한 이런 제목으로 성경을 공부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기기 위하여 이 같은 교훈을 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성공을 하게 되면은 마음이 들떠 교만하게 되고, 교만하게 되면 마귀의 앞잡이 노릇을 하기가 쉽습니다. 고난은 언제나 겸손의 스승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를 남기는 기적을 보이자, 아, 이분이 우리가 그처럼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예언해오던 그 메시아로구나 하고 생각하고 그 예수님을 왕으로 삼아 그들이 오랫동안 로마의 속박에서 고난을 겪고 심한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그 로마에서 해방시켜 주실 것을 주님께 간절히 기대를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피해서 산으로 올라가시고 기도하셨다 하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배를 타고 건너편 마을로 이제 가게 됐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를 떠나 바람이 거스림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게 되더라 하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 말씀이 요한복음 육 장 십구 절에는 십여리쯤 가다가 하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에는 수리라고 했는데 요한복음에는 구체적으로 십여리쯤 갔을 때 풍랑을 맞았다 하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사람들이 탔으리라고 추정되는 배가 삼십여 년 전쯤 가뭄이 심할 때 갈릴리 호수에서 발견되었는데 약 한 이십여 명 정도가 탈 수 있는 적은 배인데 그 배가 지금 갈릴리 호수 근처 베드로 기념교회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작은 배를 타고 제자들이 호수를 건너가다가 풍랑을 만났으니 얼마나 두려움이 컸겠습니까? 거기에 일어나는 풍랑은 보통 삼 미터에서 오 미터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 적은 배로 이렇게 삼 미터에서 오 미터나 되는, 아, 풍랑을 만났으니 배가 뒤집힐 수밖에 없을 그런 위기에 처했던 것입니다. 배는 우리 심령을 비유하기도 하고 우리 가정이나 직장이나 또는 교회를 비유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배에는 제자들만 타고 있었습니다. 주님은 여기에 계시지 아니했습니다. 주님이 안 계신 이 배는 수리, 즉 십여 리쯤 갔을 때 그만 큰 풍랑을 만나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비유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공에 들떠서 방심하다 보면 깜빡 주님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심령이나 가정이나 또는 직장이나 교회에서 우리가 이와 같이 주님을 잊어버리게 되면은 큰 풍랑에 부딪히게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꼭 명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를 지르거늘 그랬습니다. 밤 사경, 사경은 우리 시간으로 세 시에서 여섯 시 새벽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풍랑이 몰아치는데 그 풍랑 위로 사람이 걸어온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것이 어찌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겠습니까? 아마 우리가 죽을 때가 되니 귀신이 나타나는가 보다 하고 제자들은 굉장히 두려워하고 무서워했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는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그 말씀을 들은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여든 나를 명하여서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님께로 가되 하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사람이 바다 위로 걸은 인류 최초의 기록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물 위로 걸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는 주님의 명을 듣고 갔을 때 사람이 바다 위로 걸을 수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큰 시험을 하게 했던 것은 장차 베드로가 앞으로 이제 복음 전선에 나가서 수많은 시련을 겪게 되는데 이런 풍랑 저런 풍랑을 맞이했을 때 두려워하지 말고 힘껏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이런 이제 속에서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바다 위로 걷는 이런 교육을 시켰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바람을 보고 베드로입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예수님을 바라보고 어, 바라볼 때는 베드로가 바다 위로 걸어서 갈 수가 있었지만은 그가 몰려드는 큰 파도와 풍랑을 바라볼 때는 그만 그, 어, 풍랑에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를 지르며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외쳤습니다. 누구나 다 위기에 처하게 되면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주님을 찾지 않겠습니까? 베드로도 이 위기 속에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외쳤던 것입니다. 여러분, 위기가 몰려오고 고난이 몰려오면 우리는 주님께 부르짖읍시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고 우리 가정을 구원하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이 세계 인류를 구원하소서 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참으로 부르짖고 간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을 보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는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데 어떤 때는 사람이 성공 좀 했다고 마음에 교만이 생겨서, 어떤 때는 돈이 좀 생겼다고, 어떤 때는 생활이 좀 나아졌다고, 어떤 때는 건강이 좀 좋아졌다고 그만 주님 바라보는 것을 잊어버리고 세상을 바라보다가 풍랑에 빠져들어가는 예가 수도 없이 많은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눈 파지 마십시다. 위험한 길을 가는 사람이 한눈 파는 순간에 생명을 잃어버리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눈 팔지 마십시다. 오직 우리는 생활이 좋아졌던지 건강해졌던지 평안해졌던지 그런데 관심 두지 마시고 오직 생명의 주요 나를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고 가십시다. 그래야 우리는 항상 은혜 속에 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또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하고 주님이 베드로를 책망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믿음이 작을 때는 주님 바라보지 못하고 세상 바라보고 밀려오는 풍랑 바라보다가 주님 잊어버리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믿음이 적으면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책망을 받게 됩니다. 베드로도 이런 책망을 들음으로 더욱 그는 이제 이 책망을 듣고 주님의 소중함을 알았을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절하며 이르되, 배에 누가 있었을까요? 제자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제자들은 이 놀라운 모습들을 경험하고 나서 주님께 엎드려 절을 하며 이렇게 외칩니다. 진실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이 교훈을 가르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천국 복음을 전파하러 오셨다고 하였습니다. 천국 복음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임을 가르치는 것이 천국 복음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할 때도 제자들은 예수님이 메시아라구나. 메시아가 아니면 누가 이런 기적을 행하겠느냐. 그래서 예수님이 메시아인 줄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은 두 번째로 그들이 이런 풍랑 속에서 그 풍랑을 걸어서 오시는 분이 메시아가 아니고는 어떻게 이를 행할 수가 있겠으며, 또 사람에게 명하여서 그 명을 듣고 사람이 물 위로 걸을 수 있는 것은 메시아가 아니고는 누가 이런 일을 할 수가 있겠느냐. 그리고 예수님이 바로 배 위에 오르시자마자 풍랑은 멎어졌다고 하였습니다. 메시아가 아니고는 어떻게 이런 기적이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 앞에 엎드려 절을 하며 당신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고 메시아입니다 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보십시다. 이것이 믿음이고 이것이 우리가 은혜임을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